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과 말씀의 은혜와 능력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193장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찬양하시겠습니다. 요한일서 1장 7절 말씀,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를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으지 않는가? 예수님 보혈로 그대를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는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데나 어디든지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예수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하려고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성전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예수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구성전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예수님 보혈로 보혈로 그대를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희게 씻으라. 예수의 예수님 보혈로 보혈로 그대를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 곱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이게 하는 능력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보혈로 그대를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만나서 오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든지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예수님 보혈로 보혈로 그대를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를 영접할 대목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구성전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아멘. 예수님 예수의 보혈로 보혈로 그대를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아멘. 예수님 예수님 보혈로 보혈로 그대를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님 예수님 보혈로 보혈로 그대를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예수의 예수님 보혈로 그대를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보혈로 보혈로 그대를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예수님 너무 좋습니다. 예수 피가 너무 좋습니다. 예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십자가에 피 흘리신 그 공로 때문에 우리가 죄사함 구원을 받았습니다. 주님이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복음과 일꾼과 물질과 성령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장애 장만 능력을 강건함을 더해 주시옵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남은 인생 주와 복음을 위해 기도하시고 더욱 충성하는 귀한 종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걸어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칭으로 이연이 수고했어요. 오늘 찬양하는데 예수님 너무 기뻐하신다. 그쵸, 엄마? 엄청 주님이 기뻐하신다. 예수님 너무 좋은데 왜 사람들은 하나님께 안 올까? 불쌍해, 불신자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5층 친구도 왔나? 자, 창세기 1장 은혜야 몇 절 할 차례지? 14절부터 19절 보겠습니다. 창세기 1장 14, 19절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늘의 궁창에 광명이 있어 주야를 나누게 하시고 또 그 광명으로 하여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이 이루라. 또 그 광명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에 비추라 하시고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을 만드사 큰 광명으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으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에 비추게 하시며 주야를 주관하게 하시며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아침이
아멘. 예은이 안 자네? 아까 자는 것 같은데.
음.
자, 창세기 1장. 저자는 모세고 언제 쓰여졌냐? BC, Before Christ, 예수님 탄생하기 1446년, 1406년경에 기록했습니다. 이집트 탈출한 이후에 모세가 느보산에서 죽기 이전에 기록하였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창세기 1장 14절. 하나님이, 따라가요. 하나님이 남성 명사 복수입니다.
하나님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엘로힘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하늘의 광채가 나타나 땅을 비치고 낮과 밤을 나누라 나누라 명령하시는 거죠. 그리고 날과 해와 계절을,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을 구분하라 하시자 그대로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두 개의 큰 광채를 만들어 큰 광채로 낮을, 이 큰 광채가 뭘까? 응? 응? 응, 태양이야. 큰 광채가 태양이고, 그래서 이 큰 광채로 낮을, 그다음에 작은 광채로 밤을, 작은 광채는 뭐예요?
다
달. 달로 밤을 지배하게, 그 빛으로 지배하게 하셨으며 또 별들도 만드셨습니다. 반짝반짝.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해와 달과 별을 보죠. 누가 만드셨다고요? 하나님.
하나님.
우리는 이렇게 진리를 정답을 알아. 진리는 이럴 때 쓰는 거야. 아, 뭐 삼겹살에 미나리가 진리네, 뭐 이런 게 <laughs> 진리가 아니라, 잘 보세요. 진리는 해와 달과 별을 누가 만드셨죠?
하나님.
하나님이. 딩동댕! 이게 진리라고요. 응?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궁금해하는 걸 하나님이 진리로 성경을 통해 말씀해 주신단 말이에요. 17절 이렇게 하나님은 그 광채들을, 해와 달과 별들을 하늘에 두어, 하늘에 그렇게 하늘에 대롱대롱 거기에 참 공전과 자전을 통해서 그 해와 달과 별의 자리가 있어. 그래서 하늘에 두어 그 자리에 두셔가지고 땅을 비치게 하시고, 땅을 왜 비칠까? 누구를 위해 비춰주시는 거야 도대체?
하나님.
누구를 위해 비추시는 거야? 응? 해와 달과 별들이 땅에, 봐봐. 하나님 만드신 피조물들이 저기 이 해와 달과 별이 누구를 위해 비치는 거야? 우리가 은총이랑 은혜가 여기 태어나기 전에 아빠 엄마가 할머니가 준비를 했어요. 기저귀도 준비하고 젖꼭지도 준비하고, 아니 젖꼭지가 아니라 뭐지? 젖병도 <laughs> 준비하고 그냥 분유도 준비하고, 분유 준비했나? 아, 누굽니까 또?
잠깐만.
예배드릴
안양 신일교회? 신일교회?
아니 지금 제가 예배 끝나고 예배 저기 했나 보네.
아까 잠깐만.
됐어요?
그래서 은총이나 예은아, 너희들 태어나기 전에 아빠, 엄마, 할머니가 준비를 한다고. 애기 목욕시켜 목욕통도 준비하고. 누구를 위해 준비해? 은총이나 은혜나 예은이, 응예, 응예, 응예. 장차 태어난 아기를 위해서 아기 씻을 목욕, 응? 목욕통도 준비하고, 기저귀도 준비하고, 분유도 준비하고, 뭐 파우더 엉덩이에다 딱 이게 막 진물이지 막 펑펑펑펑 두들기는 그것도 막 가루도 화장품, 아기 베이비 로션도 준비하고, 또 뭐 준비하죠, 엄마? 베네쪼고리 준비하죠.
응, 배내짜고리.
예.
<laughs>
베네쪼고리. 또 뭐 준비했죠? 옷도 준비하고, 신발도 준비하고,
할머니야, 왼쪽이 기저귀, 청기저귀.
청기저귀도 준비하고. 자, 준비를 왜 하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 준비하는 거예요? 은총이랑 은혜랑 예은이, 하나님의 아들, 딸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쵸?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이 천지 창조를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이 이걸 다 만든 다음에, 이 세상을 해와 달과 별들, 이 세상을 만든 다음에 다 준비해놓고 누굴 만드셨어요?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해와 달과 별들이 자기 자리에서 빛을 비추는 것은 누구를 위해서 비추는 거예요? 우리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비추는 거예요. 태양이 비춰서 식물들이 그 빛을 받아 광합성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생명운동을 하잖아. 막 마른 가지에 싹이 나기도 하고 이파리가 커서 열매를 맺고, 그죠? 하나님은 다 이 천지를 통해 다 준비해놓고 우리를 위해서 만들어 놓으시고, 저를 보세요. 지금도 해와 달과 별을 비추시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그래서 밖에 나가서 봐. 이 말씀이 진리란 말이야. 밖에 나가서 우리가 얼마나 별이 많아. 반짝반짝반짝반짝. 수련회 막 서울 가면 그 별이 없나? 여기 보면 다 별 본다고 난리야. 새벽까지. 근데 여기가 350고지이기 때문에 높은 산속이기 때문에 또 맑고 하니까. 근데 진짜 서울에 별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근데 별을 볼 때 무슨 생각을 해야 돼? 아, 우리 하나님께서 해와 달과 이 별을 통해서, 저 보세요. 나를 위해서 비추시, 나를 위해서 저렇게 반짝반짝반짝반짝 비치게 하시는구나. 흐린 날 별이 없고 달이 없으면 깜깜해가지고 안 보여. 달과 별이 있어야지 그래도 걸어다니지. 그렇죠? 이렇게 하나님은 그 광채들을 하늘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고 낮과 밤을, 태양과 달을 통해서 낮과 밤을 지배하게 하시며 빛과 어두움을 구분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잘 보세요. 구분할 수 있어야 돼. 하나님이 보시기 좋아하는 구분은 뭐야? 본질적으로 태양은 낮을 지배하도록 하셨어. 태양의 자리는 낮을 밝게 비춰서 하나님의 자녀들로 하여금 먹고 살 수 있도록 생명운동이, 광합성 운동, 생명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러시아는 보니까 태양이 좀 짧나 봐. 보세요. 그래서 뭐 한겨울에도 막 물에 들어가기도 하고 그 막 태양을 일걸려 한다고. 아무튼 중요한 게 뭐냐. 다 자기 자리에서 자기 사명을 감당하세요. 태양은 낮을 지배하고 달은 별은 또 밤을 지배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구분하셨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무슨 말이에요? 저를 보세요. 하나님이 해와 달과 별 그것을 만든 목적이 있고 이유가 있잖아요. 사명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그 자리에서, 저를 보세요. 그 자리에서 그 일을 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 좋은 거예요. 하나님이 태양을 만들었는데 막 태양이 하나님한테 막 까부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달이 좋아요. 나는 깜깜한 밤에 나는 달이 좋아요. 나는 밤을 지배하고 싶어요. 응? 하나님은 나에게 낮을 지배하라 하시는데 나는 태양이지만요, 나는 밤에 뜨겁게 <laughs> 비춰가지고 사람들로 하여금 잠을 못 자게 할 거예요. 그럼 되겠어, 안 되겠어? 이게 바로 죄라는 거야. 하나님 보시기 안 좋은 거야. 할머니나 아빠나 엄마나 은철이나 은영이나 이 땅의 모든 하나님 창조한 다음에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씀하시잖아. 그러면 그걸 말씀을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돼. 아내의 자리, 아빠의 자리, 엄마의 자리, 아들의 자리. 그 세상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뭐 사춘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춘기가 있을까 없을까? 그런 게 없어. 봐봐. 사춘기 되면 엄마 아빠들 들이대고 술 먹고 뻔도 하고 모텔 가고 막 싸움하고 막 그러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예수님이 없으니까 그 공허함이 이제 몸이 조그맣고 마음이 조그말 때는 그 안에 그 악이 가만히 있다가 이제 등치가 커지고, 응? 생각이 커지고 세상이 이제 확 들어오는 거야. 핸드폰도 들어오지, 세상에 이런 악한 것도 들어오잖아. 그러니까 폭발을 하는 거야. 그 마음에 예수님이 없으니까 그 공허한 마음에 세상적이고 종교적이고 마귀적인 것이 꽉 차있기 때문에 마귀가 들어가가지고 역사를 하는 거야. 나는 우리 은총이 보이고 우리 은총이 이거 지금 중학교 1학년이냐?
네.
아빠가 살짝 좀 지켜봤어. 아, 세상 사람 자꾸 뭐 중학교에 사춘기. 응? 우리 사모님한테 학교 가니까 누가 그랬다며. 누가 그 아들, 그 남자 동생한테 누구 그 누나?
아,
누나 자리다니까 말도 안 돼. 아, 우리 누나가 사춘기 와가지고 엄마 말 안 듣는다고? 사춘기 와가지고 우리 누나가요? 엄마 말을 안 들어요. 근데 우리 은총이는 사춘기 같은 게 없어. 왜? 그 마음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뭐 아빠나 엄마나 할머니나 막, 응?
아빠, 내가 태양인데 난 낮을 지배하기 싫어요. 나는 뜨겁게 비춰가지고 밤에 뜨겁게 비춰가지고 사람들로 하여금 잠을 못 자게 할 거예요. 막 이러고 대들면 돼, 안 돼?
네.
근데 세상은 그런단 말이야.
네.
저 아빠가 이해돼? 이게 죄란 말이야. 하나님의 선악과 따먹지 말아라. 응? 따먹으면 진짜 죽는다, 아담. 네 했잖아. 근데 뱀이 여자한테 유혹했고 여자가 따먹었어. 남자가 따먹었어. 하나님 하지 말라? 그러면 하지 말아야 되는 거야.
음,
그게 구분이야. 하나님이 하라고 한 걸 해야 되고 하지 말라는 걸 하지 말아야 돼. 근데 우리 인간은 하지 말라고 해도 해, 안 해? 근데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거야.
이쪽.
하지 말라고 하는데 맨날 밥 먹듯이 얼마나 죄를 짓는지 몰라.
어디다 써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 요한일서에 써있어. 너희가 죄 없다고 하면 거짓말쟁이들이야. 예수님도 구원받았지만 죄를 짓는 거 맞아. 근데 난 너희가 회개만 하면은, 잘못했습니다. 회개만 하면은 나는 너희의 죄 용서하는 거를, 용서해 주는 거를 기뻐하고 즐긴다. 그래 안 그래? 은초나 그래 예언이나 잘못했어 아빠 혼내게 하는데 아빠가 그걸 용서해 줄 때 막 화가 나서 용서해 주는 게 아니야.
<laughs>
기쁨으로 즐기는 거야. 기뻐. 아, 얘네들이 자기 잘못을 알고 자기 잘못하고 고백하고 안 하잖아. 그래 안 그래?
언니, 아까 나
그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회개를 한다. 근데 이 마음에 예수님 없는 사람은 절대로 회개를 안 해. 그게 특징이야.
나비
천국은 예은아, 예수 믿지 않은 죄를 회개하고 자본죄를 회개하고 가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야. 근데 불신자들은 아, 여기 진짜 박찬복 어르신 그 사모님 정말 예수님 믿었으면 정말 좋겠어. 아, 혈액 투석? 아, 그거 얼마나 아파. 일주일에 3번? 아, 얼굴 피부가 막 까맣고 막 회색빛이고 한번 걱정을 하더라고. 우리가 여기 10년 동안 교회 건축할 때부터, 그죠? 전도했잖아요. 근데 웃기만 하시는데 꼭 예수 믿어야 돼. 자, 그래서 밤과 낮을 지배하게 하시며 빛과 어둠을 구분하게 하셨다. 왜? 태양은 낮을 비춰서 사람들 하여금 일하고 생명 운동을 할 수 있게끔 그 태양의 자리에서 그 사명을 사모님, 그 자리에서 그 사명을, 태양의 사명을, 땅을 지배하는 사명을 감당을 해야 되는 거야. 그게 하나님 보시기 좋은 거야. 아내의 자리에서 아내가 할 그 사명을 감당을 충성스럽게 하는 것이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 토구 좋은 거야. 아빠도 아빠의 자리에서 보세요. 맞죠? 다 자기 자리가 있는 거야. 자기가 해야 할 사명이 있는 거야. 19절 저녁이 지나고 아침이 되자 이것이 몇째 날? 넷째 날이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시고 다 자기 자리를 주셨고 태양은 낮을 비추어 지배하게 하셨고 또 달은 밤을 지배하고 통치하도록 하셨습니다. 또 하나님이 만드신 별을 통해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창조하신 아름다운 세계를 바라봅니다. 우리가 이 자연계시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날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을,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고 고백합니다. 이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특별히 4300미 전통적 그렇게 복음을 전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정치인들이 자기 죄가 드러나면은 계속 거짓말하다가 자기 죄가 드러나면은 잘못했습니다 해야 되는데 이 목사가 가만히 보니까 자기 죄를 인정하지 않는 것을 오늘 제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아, 저것이 돈이나 명예나 권리와 권력과 이 세상의 것을 그 공허함을 딱 무장을 하고 있어서 이 사람들은 절대로 자기 죄를 고백하지 않는구나. 자기 죄를 고백하지 않고 돈을 향하여서 권력을 향하여서 또 정욕과 욕심을 향하여서 더욱더 무장해서 더 짓밟고 더 파괴하고 죽이는 거기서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마귀적인 모습입니다. 더욱더 이러한 때에 우리가 대통령과 또 국가유공자들과 모든 장관님들, 모든 국회의원들, 모든 또 지방의 자치 또 이런 공무원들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참으로 참으로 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정말 예수님 주시는 그 믿음의 지혜로 이 국민들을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